말 진짜 안 들었어요.
제 생에 전국 일 등일 수 있어요, 진짜. <laughs> 커서 자란, 자랐을 때 엄마한테 들은 썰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. 나 옛날에 저거 전동드릴에 꽂아가지고 먹은 적 있는데. 전동.
앞니 안 나감?
아빠가 해보자 해가지고. <laughs> 아버지가?
주판!
주판이요?
아, 저희 예전에 알죠.
아, 주판. 저희 이거 어렸을 때 저 어렸을 때 할머니 집에서 이걸로
주판 교실이 있었어요, 저희 때.
저 사 학년 때까지 주판했어요.
그 이제 편식을 잘 안 하는데 가지를 진짜 싫어하거든요. 음. 가지를 엄마가 계속 먹이려고 그랬는데 제가 계속 싫다고 안 못 먹는다고 거부를 하니까 엄마가 너 엄마 안 먹을 거면 너 이제 엄마라고 엄마 엄마라고 부르지 마라고 했는데 제가 거기서 알겠어요 아줌마라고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엄마가 화가 나셔가지고 다섯 살짜리 애가 계속 말대꾸를 한 거죠. 저를 집 뒷산에 데리고 가가지고 너 이제 나가서 살아 딱 하고 가고 엄마가 이제 차로 이제 계속 저를 지켜보셨는데 알겠어요 한 다음에 그거를 다섯 살짜리가 이렇게 계속 가가지고 집까지 걸어간 거예요. 나 저 때문에 할머니 갈비뼈 부러진 적 있어요. 포도는 티비 가지고 놀다가 이렇게 엎었는데 할머니가 저를 살리겠다.